안녕하세요. 저는 28살인 처녀고요. 아직 결혼은 안 했어요. 제가 이야기할 사람은 제 애기가 아니고요. 우리 엄마랑 오빠네 이야기, 새언니 이야기 하려고요. 우리 집은 정말 평범하고 어떻게 보면 처지는 집안일 거예요. 아빠도 엄마도 고졸이신데 옛날에야 고졸자들 흔하고 그래도 배운 축이 들기까지 하죠. 더구나 우리 친척들은 하나같이 공부머리가 별로예요. 작은 집은 장사로 돈 잘 벌어 애들 과외에 돈 엄청 처발랐는데도 대학교 지방 쪽으로 갔어요. 그나마도 애비 떠서 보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부모님은 우리 남매 대학 들어간 거 친척들 사이에서 부심이 크세요. 그것 빼곤 굉장히 다정다감하시고 어디 가서 나쁜 사람이라는 소리 안 듣는 분들이세요. 예의 갖추시고 줄 서세요 하면 몇 시간이 걸려도 얌전히 순서 기다리는 분들이시죠. 누가 발을 밟아도 물 같은 거 엎질러서 피해를 보셔도 괜찮아요 하고 조용히 뒷마무리 하시는 분들이세요. 시골장을 보시면 돈 한 푼 애누리 없이 더 달란 소리 없이 그대로 사들고 오시는 분들이세요. 저 나이 먹고 할머니가 고생하신다고요. 저도 이런 엄마 아빠가 자랑스러웠고요. 그런데 오빠 결혼하며 새언니 맞아들이는 일로 전 우리 엄마 아빠 다시 봤어요. 오빠는 솔직히 평범해요. 인물도 인생도 직업도 참 평범한 사람입니다. 얼마 전에 승진했는데 그 일로 부모님이 흥나셔서 한바탕 자랑한 것 빼곤 특별하게 내세우고 자랑할 거 없는 평범한 청년이죠. 승진하고 얼마 안 있어 오빠가 사귀는 여자가 있다고 결혼 이야기를 꺼내더라고요. 새언니는 학원 운영한다는데 거기 건물이 꽤 커요. 4층 건물인데 거기 통째로 새언니 학원이고 층마다 동업식으로 학원 원장들이 들어와 있대요. 초등부터 고등부까지 영어 수학 전담하는 학원이라 그 학원이 주변 상권 먹여 살린다는 말까지 있어요. 새언니는 아빠 건물을 미리 증여받았다고 하더라고요. 4층은 새언니가 직접 운영하고 1층에 편의점에 분식집 미장원 들어와 있는데 편의점은 아침 저녁으로 샌드위치 김밥 도시락 배달 온다는데 늦으면 물건이 없을 정도고요. 2층은 초등학생들, 3층은 중고등부 영어 수학, 4층은 새언니가 직접 강의하는 대학생, 직장인 전문 영어 토플 토익 학원인데 제법 소문났어요. 저는 이미 알고 있던 건물이라 어떻게 그 언니를 꼬셨냐 물어보니 같은 고등학교 동문이라네요. 외국 대학으로 7년 정도 유학하고 들어와 학원 차린 거라 실전 영어 강사로 이름 날리는 모양이에요. 제가 웬일이냐고 놀라고 호들갑더니 엄마 아빠가 그게 대단한 거냐고 물으셔서 설명은 드렸는데 잘 알아듣지는 못하신 모양이더라고요. 그저 그 건물이 그 언니 아빠 건데 아예 언니 거 됐네 하니 지나다니며 보시긴 해서 놀라신 모양이긴 하더라고요.
그 앞 버스 정류장까지 있어놔서 복잡스럽긴 하더라 하시기에 엄마, 건물 앞에 버스 정류장 있으면 값이 더 뛰어. 그 건물만으로도 톡톡이 뜯어먹고 살아. 했죠. 그러냐? 그런 애가 네 오빠 뭐가 좋다고 달라붙었겠냐? 하여간 우리 아들 같은 애도 없지. 사람 볼 줄 아네. 걘 인생 핀 거요. 이러시길래 에? 하고 말았어요. 엄마 아빠는 네가 좋다면 좋은 거지. 입 꾹 다무시고 결혼 진행에는 일체 상관 안 하셨다는데 제가 낯뜨거울 정도로 뚱하고 대놓고 여자분 귀 꺾으려고 하시는데 상견례 날도 저희 처음으로 간 호텔 음식에 제 입에 별로 안 맞네요 하면서 젓가락 내려놓으시는데 사돈 어른들도 그럼 다른 걸로 주문할까요? 직원 호출하고 이거 어떠세요? 저거 어떠세요? 물을 때마다 고개 저으시더니 마지막 육회 비빔밥에 마지못해 고개 끄덕이시고는 숟가락 소리 내며 빡빡 긁어드시더라고요. 제 입에는 살살 녹더구만 갖은 예민을 다 떠시고 돌아오는데 내가 이래야 오빠 얼굴이 살아. 있는 집이라고 기죽고 들어갈 거 없어. 이러시는데 엄마 그거 진짜 아니다. 그냥 하던 대로 해. 우리가 그 집 덮을 것도 없지만 그렇게 유세 떨 것도 없잖아. 남자 집이라고 엄마가 그렇게 예민 떤다고 달라질 것도 없고 막말로 나 시집 갈 때 얼마나 바닥 긁으려고 그래? 있는 놈도 내 주변에는 없지만 있는 집안에다 엄마 아빠 보일 때는 아주 집 앞에서부터 기어가야겠네. 그러지 마. 오빠한테 하나도 도움 안 돼. 넌 모르면 입 다물고 있어. 이게 다 오빠를 위한 거야. 여자 집이 잘 나간다고 기죽으면 아들 뺏기는 거야. 초장에 기를 죽여놓고 우리 사람으로 만들어야 나중에 너 시집갈 때 도움을 받아도 받는 거지. 막말로 저 집에서 차 사주고 좋은 옷에 좋은 음식 들이밀며 꼬드기면 네 오빠가 혹해서 저리로 안 붙겠냐? 내 아들 지키고 저걸 우리 며느리로 만들려면 1, 2년 밟아놔야 하는 거야. 예물 준비하는 날도 결혼하는 날도 엄마는 톡톡 속 긁는 말로 분위기 초치고 그랬다는데 거기까지 따라가지 않아서 오빠한테 듣기만 했어요. 다행히 사돈분이나 새언니도 그냥 별말 않고 넘기고 결국은 엄마 말은 반영되지 않았다는데 엄마는 그걸로 성질 많이 나셔서 어디 결혼만 해봐라. 니년 시집살이 시키겠다고 마음먹은 것 같으시더라고요. 엄마, 걔 보통 애 아니에요. 학교 다닐 때부터 마이웨이걸로 유명했다니까요. 힘 빼지 마요. 되바라진 애는 아니니까 길들이고 할 생각 마세요. 걔 엄마 며느리 되려고 결혼한 거 아니에요. 나랑 살려고 결혼한 거지. 전 엄마 편 안 들어요.
오빠가 저렇게 말하니 벌써부터 아들 뺏긴 거라고 난리셨죠. 우리 엄마 때문에 기어이 우리 오빠 요즘 세상에 그 흔하고 흔하다는 이혼남이 되겠구나 싶었어요. 그런데 우리 새언니 와우! 전 엄마 딸이지만 새언니 와우 대단해요. 이 드륵드륵 갈며 시집살이 시키려고 부릉부릉 발동 걸면 새언니가 찬물 확 끼얹어 우리 엄마를 이겨버리는데 신혼여행 갔다 온 새언니에게 내가 오며 가며 들려도 됐지? 소리에 상냥하게 네네 그러세요. 언제든지 오실 때 연락 주시고 오세요 했던 새언니. 옆에서 그 소리 듣던 저는 아이 그건 아닌데 조마조마하게 보고 있었거든요. 엄마는 그 소리에 일주일도 안 돼서 급습하려고 학원에 들렸는데 어머 나가려던 참인데 헛걸음하셨네요. 연락하고 오시라니깐. 어머니 다음에요 하고 그냥 돌아왔다는데 옆으로 2층 3층 원장이며 강사진들 우글우글해서 뭐라고 대꾸도 못하고 뻘쭘하게 혼자 학원 이리저리 구경하다 그냥 오셨대요. 하루는 엄마가 너 오전에는 출근 안 하지? 반찬 좀 가져가마 하시고 바로 급습을 하셨다는데 집은 엄마 온다는 소리 듣고도 치웠는지 안 치웠는지 너저분하고 엄마는 옳다구나 하고 이리저리 안방 거실 주방 흠잡는 것마다 잔소리를 하는데 눈 하나 깜짝도 않고 자기 일하더니 제가 청소하는 거 한 번에 몰아서 하는 타입이라서요. 어머니 저희 집 지저분하긴 하죠. 좀 치워주세요. 잠깐만요. 하면서 커피 홀짝거리면서 오는 전화 거는 전화로 바쁘더래요. 그러거나 말거나 옆에서 다다다 엄마가 안 지고 쏟아부으니 보기 싫으면 오지 마세요. 저희는 이게 편해요. 신랑도 자기네 원래 이렇게 살았다는데 왜 이러세요? 조금 있다가 살림 봐주는 아주머니 오셔서 치울 거예요. 그리고 어머니 저 오전에도 일해요. 조용히 좀 해주세요. 오냐 그래. 나 다시는 안 올란다. 네가 오지 말라니 니네 집 다시는 안 온다. 엄마가 그 소리에 씩씩대며 바로 옷 집어두고 나오셨는데 따라 나오는 기색도 없고 전화 오겠지 싶어 아무리 전화를 기다려도 한 달 지나 두 달 지나도록 연락도 없고 엄마 혼자 끙끙 이갈면서 요것이 죄송해요. 마음 푸셔요 어머니. 어쩌고 하면 이렇게 받아쳐야지 생각이 든 말을 할 기회는 안 돌아왔대요. 엄마 제발 그러지 마. 왜 그래? 엄마 이런 사람 아니잖아. 오빠 이혼시키려고 그래? 내 시어머니가 이러면 나는 안 살아. 제발 그러지 마. 아니, 야, 걔는 무슨 애가 시어머니가 삐져서 갔는데 미안하다느니 화풀라느니 전화 한 통이 없냐? 절 붙들고 물어요. 글쎄 달래서 화 풀어줘봤자 친해지기밖에 더 하겠어요? 그냥 삐지라고 내버려두면 속 편한데 뭐하러 풀어줘요. 결국에는 엄마가 기다리다 지쳐서 한두 달 지난 후에 예, 아무리 그래도 며느리가 그러는 거 아니다.
하시면서 학원 사무실로 찾아가서 샤우팅하면서 악을 바락바락 쓰셨다는데, 어머니, 저번 그 일 말씀하시는 거예요? 저희 보고 싶으시면 오라 하시면 되잖아요. 저희 집 더러운 거 못마땅하면 도우미 아줌마 다녀간 다음에 오세요. 전 어머니 오신다고 집 청소하고 있을 만큼 한가하지 않아요. 그 집 절반은 신랑이 어지른 거니까 어머니 오시기 전날에 어질지 말라고 잘 타일러 볼게요. 넌 무슨 며느리가 그러냐? 어른이 말하면 예 어머니 하고 듣는 척은 해야지. 바득바득 네 말만 하고 시어머니가 우습냐? 어? 어머, 그렇게 생각하셔요? 듣는 척만 하면 안 되죠. 듣고 실행까지 해야죠. 그렇지만 듣고 실행 못할 것 같아 못한다 말씀드리는 거예요. 저는 어머니 며느리 되려고 윤찬 씨랑 결혼한 게 아니에요. 윤찬 씨랑 결혼하니 어머니랑 가족으로 연결된 거죠. 어차피 저 예쁘게 보실 생각 없잖아요. 어머니, 저도 바빠요. 시댁 생겨서 용돈까지 챙겨드리려면 열심히 벌어야죠. 청소부 며느리 얻고 싶으시면 윤찬 씨 동생 낳아서 청소 잘하는 며느리 얻으세요. 저는 청소엔 취미 없어요. 전 돈 굴리고 가르치는 데나 소질 있죠. 대놓고 왜 이러세요, 어머니. 며느리가 뭐라고 이러는지 이해 불가네요. 이런 반응이라 엄마가 한국 시어머니의 특유의 안부전화 운운하면서 붙들고 늘어지자 어머니, 전 전화질 질려요. 일하느라 지겹게 통화하는데 어머니한테까지 도장 찍듯 해야 해요? 보세요. 지금도 전화 올려대는 거 정말 제 목소리 듣고 싶으세요? 아니잖아요. 저 보면 이래라 저래라 잔소리하고 싶어서 저 보려는 거잖아요. 제가 왜 안 좋은 소리 들으려고 어머니께 먼저 전화해요? 해도 욕먹고 안 해도 욕먹는데요. 어머니께서 안부 정말 궁금한 건 윤찬 씨 아니에요? 윤찬 씨 안부는 윤찬 씨하고 직접 통화하세요, 어머니. 또박또박 한마디도 안 지고 이야기하는데 그 말이 또 딱히 틀린 말도 아니고 차마 아니거든? 나 너가 좋아서 목소리 듣고 싶거든? 하고 반박도 딱히 못해서 씩씩거리며 나서면 또 아무 일 없던 것처럼 안녕히 가세요, 어머니 하고 인사는 또 잘한대요. 엄마는 약 오른다고 들어 누워 계시는데 저는 새언니 너무 멋져 보이는 거예요. 그러게 알아서 잘하게 내버려두지 집이며 학원이며 왜 찾아가서 본본당하고. 그렇다고 언니가 집하고 소식을 딱 끊냐 하면 그렇지도 않아요. 한 2주에 한 번 정도 엄마 아빠 모시고 외식해요. 엄마가 삐져서 안 나간다고 하고 뻗대는 거죠. 저번에 아빠는 새언니 전화 받고 혼자 나가셔서 둘이 장어 먹었다는데요. 비싸고 근사한 곳이었다고 엄마 몫으로 또 주문해서 싸주더라며 가지고 왔는데 엄마는 안 드신다고 버티고 아빠는 또 눈치 없이 그날 저녁 술안주로 상 차려서 엄마 옆에서 임자가 안 먹으면 상하기 전에 내가 먹어치워야지 하면서 아고 맛나다 하시면 불을 당기셨죠. 이 집 남자 둘이나 꼬여낸 구묘년이라며 엄마 심사는 더 비틀렸고요. 아빠 말로는 결혼 초에 새언니가 데리고 의리번쩍한 곳에서 별의별 거 다 사줄 때도 맛이 있네 없네 엄마가 시비 거는 바람에 코로 들어가는지 입으로 들어가는지 모를 지경이었다며 둘이서 하하호호 맛나게 먹으니 소화 잘 된다며 방귀 부룩 끼시고 저번에 집에서 엄마가 한바탕 한 후로 요즘에는 아예 엄마 빼고 둘만 간대요. 엄마는 아니 그래도 빈말이라도 어머니도 같이 가요 하면서 며느리인 지가 지고 들어와 하는 거 아니냐는데 글쎄요. 새언니가 그렇게 생각 안 하는 모양인데 어쩌겠어요? 그렇다고 오빠 동생인 제가 낄 수는 없잖아요. 끼고 싶지도 않고요. 엄마 같은 사람이 시어머니 될까 걱정도 되고 은근히 똥꼬집 피우는 엄마 모습 처음 봐서 적응도 안 됐어요. 착하게 선하게 살던 엄마, 잘난 새언니 맞아서 혼자 아들 기 세운답시고 오히려 오빠 가정에 분란 일으키고 있더라고요. 얼마 전 엄마 생신이셨어요. 그동안 언니가 굽히고 들어오길 기다리던 엄마는 영 반응 없자 저한테 집에서 미역국이나 먹자 해라 슬그머니 항복 신호를 보내시더라고요. 그래요. 잘 생각했어. 엄마가 어른이니까 먼저 이쁘다 해줘. 나쁜 사람 아니야, 새언니. 엄마식으로 잡으면 잡힐 여자 없어. 내 방도 구질구질한데 엄마가 새언니한테 그런 말 하면 안 되지. 아니야, 엄마가 절 흘겨보면서 하여간 이 집 식구들 하나같이 물러 터졌어. 입 다물고 전화나 해. 오빠한테 그 못된 년한테 하지 말고 어쩌나 봐야겠어. 안 그래도 준비하고 있었다는데 집에서 드신대? 알았어 하고 오빠는 선선하고요. 준비 중이었어? 물으니 결혼해서 맞는 처음 엄마 생일이라 신경 쓰고 있던데 엄마가 오라면 그렇게 해야지 하더라고요. 엄마, 새언니가 결혼해서 엄마 첫 생일이라고 준비 중이었다는데? 아니 그런 얘기를 왜 지금 한다니 윤찬이는. 그래서 그날 어디 갈 거래? 걔네 집에서 차릴 거래? 어? 엄마가 집으로 오라고 했잖아. 그거 접을 생각인가 본데? 했더니 엄마는 아니 걔 정말 이상한 애라고. 지가 먼저 어머니 생신 제가 준비해요 말하면 내가 먼저 내 생일이라고 앞서지 않지. 내가 그런다고 그거 싹 집어치우고 네 그냥 집에서 해요 이러니? 하면서 성질내시고 엄마가 학원까지 찾아가서 그렇게 시비 걸고 했는데 새언니라고 이뻐서 엄마한테 준비 상황 그렇게 미주알 고주알 보고하겠어요? 통화는 오빠랑 하고 오빠가 알았어 접을게 뭐 이런 건데 엄마는 새언니 욕하느라 바쁘더라고요. 아빠는 옆에서 쌤통이라고 엄마 심사에 불지르셔서 더 뾰루통 하셨죠. 엄마 생신날 점심때 선물이랑 음식 준비한 거 싸가지고 왔더라고요.
2단짜리 생일 케이크랑요. 요즘 케이크 안에 돈 비닐에 코팅해서 쏙 뽑는 거 있잖아요. 그 케이크 2단 케이크 2층이었는데 5만원짜리로 된 거 뽑아도 뽑아도 끝이 안 나더라고요. 한 100만원 넘게 말아넣은 것 같더라고요. 언니가 준비한 거라 오빠도 몰랐던 눈치였어요. 아빠랑 저랑 오빠도 옆에서 그거 뽑는 거 보는 것만으로도 신나던데 엄마도 뽑으면서 점점 끝이 안 보이니 조금 상기된 표정이셨죠. 그러고 밥 먹는데 세상에 엄마가 또 심술을 부리셨는데 제 엄마라도 너무 그랬어요. 밥을 퍼서 먹는데 밥이 모자란다며 어차피 바로 해서 넣은 거라며 냉동실에 얼려둔 밥 렌지에 데운 거 새언니한테 먹으라고 내놓는 거예요. 다들 얼굴 딱 굳었는데 새언니가 아무 소리 않고 숟가락 들길래 제가 얼른 제 밥그릇이랑 바꿨어요. 네가 왜 그걸 먹어? 엄마가 눈 치켜뜨면서 뭐라고 하시기에 나 원래 냉동했다가 데운 밥 좋아해. 이 밥이 살 덜 찐대. 하고 바로 시뻘건 김치 가져다가 밥 더럽혔는데요. 엄마 생일 망친 건 엄마였어요. 새언니는 바로 학원 가봐야 하고 오빠도 특별히 허락받고 시간 뺀 거라 바로 갔는데 그날 제가 엄마랑 상 치우면서 엄마한테 그게 뭐냐고 한바탕 했어요. 내 엄마지만 너무 쪼잔하고 소름 끼치더라고요. 밥 한 솥 새로 한 밥 두고 엄마 그러는 거 딸이지만 실망스러웠어요. 하도 대단한 며느리년 나셨어. 좀 약 좀 올려주고 싶었다. 왜? 걘 찬밥 좀 먹으면 안 되니? 너도 그년한테 뒷구멍으로 뭐 받아쳐먹었냐? 왜 이래? 그러더니 점심 지나 외숙모한테 생일 축하 전화 받으니 오빠가 생일 선물이라고 생일이랑 생일 축하금을 100만 원도 넘게 2단 케이크에다 해가지고 왔다면서 자랑하더라고요. 오빠가 한 것도 아닌데 새언니 공은 어디로 사라지고 그저 오빠한테 받은 양 말하시곤 엄마는 새언니 욕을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생일상 시어머니가 준비했으면 최소한 치우고는 가야 되지 않냐면서요. 내 엄마지만 진짜 아침 드라마 못된 시어머니 저리 가라 못된 신부 뿜뿜 하시더라고요. 아무래도 안 되겠어서 제가 새언니한테 전화를 했죠. 언니, 엄마가 많이 틀어진 것 같아요. 미안해요. 제 생각엔 엄마가 좀 더 심해지기 전에 뭔가 조치했으면 좋겠어요. 언니가 좀 엄마한테 신경 좀 써주세요. 알겠어요. 고마워요, 아가씨. 그날 밤에 12시 넘어 새언니가 찾아왔어요. 엄마 아빠 주무시다 부스스 일어나셨죠. 죄송해요, 어머니. 생신상 치우고 갔어야 하는데 제가 일이 바빠서 그냥 일어났네요. 제가 일은 잘 못해요. 안 해봐서요. 하지만 앞으로 어머니 말씀대로 전화 자주 드리고 집에도 자주 찾아뵐게요. 주무세요. 오늘 퇴근 인사 드리러 온 거예요.
저도 제 방에 있다가 언니 초인종 소리에 놀라 나왔는데 저를 보며 싱긋하고 고마워요 아가씨 하고 간 새언니. 엄마는 기분이 풀리진 않았지만 흥! 이제야 눈치 보는구나. 어디 두고 보자 하시는 눈치셨어요. 그날부터 막강한 새언니는 찾아오는 시간대도 없이 오전 8시, 12시, 2시, 4시, 밤 10시 무슨 폭격기 마냥 우리 집에 출몰했습니다. 새언니가 못 올 때는 전화기 불나요. 무슨 의처증 환자처럼 엄마 핸드폰으로, 핸드폰 안 받으시면 집 전화로, 다시 엄마 핸드폰으로 미친 듯이 전화해서 엄마가 화장실이었다고 하시니 이젠 들고 다니세요 어머니. 걱정했잖아요. 119 출동시키려고 했어요. 하는 바람에 전화기 목에 걸고 다니십니다. 엄마가 밤잠 못 주무셔서 낮잠 자다 깨서 받으면 아, 저 복도에서 커피 마시고 있어요. 쉬세요. 어머니, 점심 드세요. 수업 이제 들어가려고요. 어머니, 수업 이제 끝났어요. 식사하세요. 식사하셨어요? 네, 별 이야기도 아닌 20초 만에 통화 끝나는 전화를 수시로 해요. 하루에 100번 찍힌 날도 있더라고요. 언니는 특히나 퇴근이 수업 끝나고도 이것저것 하는 것도 많고 특별 강의 비슷하게 섭외당해서 강의도 종종 나가는 사람이라 그 스케줄 잡히면 새벽 2시 정도에 들어가는데 새벽 2시에 초인종 눌러 엄마 아빠 깨워 인사드리고 이제 주무시라고 이불 덮어주고 갑니다. 처음엔 오냐 어디까지 하나 보자 이갈던 엄마는 새벽 2시에 미로다친 언니 때문에 잠에서 깨고 다시 잠 못 드는 날이 많아지고 아빠는 안 입고 자던 잠옷도 위아래 깔별로 신경 써서 입다가 새언니 가면 훌훌 벗고 주무시는데 하루는 잠옷을 집어던지며 성질내시더라고요. 그러게 맘보 좀 곱게 쓰지 이게 뭐냐면서요. 엄마가 이제 퇴근하면 들리지 말고 바로 집으로 가라. 윤찬이 기다린다 하며 돌려 말하셨지만 윤찬 씨는 어차피 이 시간이면 자죠. 어머니 아버지는 출근 안 하시잖아요. 내일 낮잠 달게 주무셔요. 새언니는 눈이 아주 쌩쌩새 이렇게 말하는데 낮엔 네 전화 받느라 어디 잠이나 편히 자냐? 윤찬이 걔네 집 안으로도 안 들어왔는데 기다렸다 같이 자야지. 혼자 자니? 참. 엄마는 잠에 취해 혀가 꼬부라져서 오빠를 원망하더라고요. 남편이 퍼질러다니 시부모 찾아온다면서요. 그러고는 엄마가 언니에게 현관문 비밀번호를 가르쳐줬어요. 새벽에 문 열기 싫어서요. 엄마 나름대로 꼼수 부린 건데 새언니는 새벽 3시에 그렇게 가고 아침 7시에 빵 사러 나왔다며 또 집에 들렀어요. 아빠는 화장실에 계셔서 문 닫고 계셨고 엄마는 아직까지 비몽사몽이었는데 새언니한테 모닝빵 한 봉지 잠결에 받고 바닥에 툭 떨어뜨리시고 바로 잠드셨어요. 엄마가 화내서 오빠에게 걘 잠도 없냐? 아니, 예, 그 사람 잠 없어요. 주말에도 새벽까지 일어나 책 봐요. 하는데 엄마는 할 말 없으셨고요. 요즘 엄마 서운하지 않게 열심히 챙기는 모양이던데 전화도 바쁜 사람이 시간 쪼개가면서 드린다며요.
하니 엄마는 속 터지시고요. 전화 안 받으면 난리나. 아니, 오빠가 아, 그 사람 원래 성격이 불같아서 그래요. 대신 그 사람도 칼같이 받잖아요. 하는데 할 말 없으셨대요. 제가 언니 오는 소리 듣고 일어나서 옷 챙겨 입고 나갔을 때 이미 언니는 폭풍처럼 들이닥쳐서 화장실 앞에서 똥 싸시는 아빠한테 잘 주무셨냐 인사 올리고 안방에 누워있는 엄마께는 빵 주워드리고 현관 앞에 있었어요. 언제 급습할지 모르는 새언니. 차라리 문 열라고 초인종 누를 때가 편했을 겁니다. 아빠는 언제 애가 올지 모르겠다며 똥도 맘대로 못 싸겠다세요. 방심하면 안 돼요. 집에 들렀다가 10분 후에 다시 올 때도 있어요. 아까 드리고 가야 됐는데 깜빡했다며 사는 김에 같이 샀다며 명란젓갈 놓고 가요. 아빠는 열이 많은 체질이라 겨울에도 반바지나 상하 팬티만 입고 지내시는지라 언니 오면 방 안에 쏙 들어가 숨거든요. 저번에는 어정쩡한 위치에 있어서 방으로도 채 못 들어가서 주방에 있다가 다용도실로 급히 몸을 숨겼는데 기어이 감기 걸리셨어요. 하필이면 그날따라 새언니가 이제 막 로스팅한 커피 갈아왔다고 해서 제가 커피 좋아해서 이야기하느라 아빠 나가신 줄 알고 언니랑 수다를 좀 떨었거든요. 저랑 언니랑 커피 내려 마시는 동안 아빠는 팬티만 입고 다용도실에서 30분을 쪼그리고 콧물 빼시고 엄마한테 성질 내시더라고요. 엄마는 밤낮으로 전화해 시도 때도 없이 급습하는 언니 때문에 힘들었지만 자존심 때문에 버티고 버티다 결국 항복선언했어요. 아가, 이제 그만해라. 알았다, 알았다. 잠 좀 자자. 전화도 네 편할 때 하고 무소식이 희소식이다 생각하마. 바쁜데 안 와도 되고 전화 안 해도 된다. 새언니는 엄마랑 한동안 눈 맞춤 끝에 어머니, 그래도 2주에 한 번씩 식사 대접하는 건 계속해요. 한동안 못했잖아요. 제안했고 그래 그래, 우리 2주에 한 번 만나자 하고 언니 보냈어요. 잘못 건드리면 폭격기처럼 몰아닥치는 새언니가 무서워서인지 엄마는 할 말은 오빠에게 저 시켜서 하셔요. 시도 때도 없는 전화와 새언니 퇴근 방문 없어지고도 사실 엄마는 우리 집 현관 비밀번호 살짝 바꾸셨어요. 언제 네 새언니 들이닥칠지 모른다고요. 저는 우리 새언니 닮고 싶어요. 그 강단. 친해지고 싶은데 엄마처럼 시자 붙은 사람이라 새언니가 불편해할까봐 걱정이에요. 저 시집가기 전에 특강 받고 싶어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